여름을 즐겁게 해줄 아이템 사천 밀리암페어의 강력한 배터리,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. 더운 여름날 밖으로 나갈 때마다 땀과 더위에 지치셨죠? 손이 자유롭지 않아 외출이 불편하셨나요? 이제는 그런 걱정에서 벗어나세요. 바로 이 전자식 넥 밴드 팬 미니 공기 냉각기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neck band 디자인 덕분에 손이 자유롭습니다. 다양한 바람세기로 자연스럽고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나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야외 활동 중에도 최적의 시원함을 선사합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올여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더운 여름날 선풍기를 손에 들고 다니기 부담스러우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 밤에도 안전하게 시원함을 느끼고 싶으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JKUOO 휴대용 목팬 핸즈프리 블레이드리스 화이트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핸즈프리 디자인으로 목에 걸기만 하면 됩니다. 덕분에 두 손이 자유로워지는 건 물론이고 즉각적인 시원함을 선사해드립니다. bladeless 디자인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LED 조명이 있어 밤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더위 걱정 없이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시려면 JKUOO 목팬이 정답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더운 여름, 짐을 손에 들고 땀 흘리며 걷던 순간들이 있으셨죠? 이제는 그런 불편함에서 벗어나세요. 목에 편하게 걸 수 있는 휴대용 목걸이형 선풍기, LED 디지털 USB 충전식 넥 쿨러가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손을 자유롭게 하면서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날개가 없어 안전성 면에서도 안심할 수 있으며 고효율의 USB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작고 편리한 미니 에어쿨러로 더위 걱정 없는 멋진 여름을 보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여름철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